혹시 성진군의 형님 되십니까? 술을 먹고 학교 옥상에서 뛰어내렸답니다. 저희는 일단 자살로 추정하고 있고요.
형님가 왜요?
아씨, 얘 죽이지 않아? 얘 몰라? 한여울!
뭐야?
얘 일진이었어? 뭐야 갑자기?
이 레드엔젤 66 이 사람 찾을 수 있어?
뭐야 아저씨? 아시다시피 저 성진이가 좀 병약했잖아요. 일진이었던 고영진 눈에 거슬렸던 게 가장 큰 문제가 됐죠.
누가 죽였냐 우리 성진이?
누가 죽여요? 이 새끼 지가 자살을 한 거지.
어쨌든 난 아니에요. 좀 궁금하면 영지 그녀한테 가서 물어보든가.
엄마는 알았지?
여배우 한여울 씨가 납치된 지 사흘이 지났지만 경찰은 아직도 정확한 수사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
뭐예요? 납치했으면 최소한 목적은 있을 거 아니에요. 말을 해줘야 알죠. 제가 대체 뭘 잘못했는데요? 고작 고등학교 때를 가지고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?
고작.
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?
왜 죽였냐?
내가 안 죽였다고! 몇 번을 얘기해!
둘 다 생각보다 도덕적이네.
왜 3년이나 지난 후에 이러는 거예요?
나한테는 단 1초도 지나지 않았거든. 성진이가 죽은 그날로부터.